예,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거는 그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주식과 마찬가지로 심리가 중요한데요. 심리에 관해서 좀 그 도움되는 얘기 드릴까 합니다. 제가 자꾸 비교 드리는 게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거래량이 그 너무 없다. 너무 없으면 변동량은 커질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 얘기를 드렸던 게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릴게요. 요새 최근 한 달이나 두 달 사이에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리스크 관리를 얘기를 드리니 그 잠시 오해할까봐 얘기를 드리는데요. 저는 하락론자가 아니에요. 저는 장기적으로 경제가 선망, 그 경제가 좋아질수록 좋아진다는 전제하면 부동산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저는 상승론자예요. 지금도 제가 리스크 관리를 얘기하면서 조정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그 폭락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건전한 상승을 위해서는 조정도 항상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리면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overshooting 돼 있는 그 버블은 꺼져야 된다는 제가 그 의미에서 얘기를 드리는 거지, 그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거래량 없는 거의 위험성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무슨 말씀이냐면 오를 때는 거래량이 없으면은 당연히 오르는 폭이 굉장히 크죠. 매물이 없다 보니까 매물이 없을 수도 있고, 예, 오를 때는 대부분 거래량이 적은 이유 중에 하나는 수요자보다 매도자들이 매물을 안 내놨기 때문에 지금 보통 거래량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때 급상승하고 뭐 비유를 한다 그러면 주식하는 사람들이 이 주식하고 내가 비유를 많이 드리는데 점상을 하는 이유가 점상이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몸통이 없고 이렇게 점만 있는 거 있잖아요. 상. 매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쫓아가서 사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근데 하락할 때 보면 제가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최근 급등한 부동산 지역을 보면 저는 무슨 코스닥의 테마주처럼 거래량이 없는 그 위험성에 관해서 말씀드리면서 변동성이 커질 거라고 얘기 드리는데, 하락할 때의 위험성은 뭐냐면 점하락이래, 그 점상의 반대말은 점하거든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물건을 내놔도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화가 되는 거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십이, 십육 안정화 대책 이후 매수세가 극도로 위축될 수밖에 없다면서 그 예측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뭐 일부 그런 얘기는 할 수는 있겠어요. 현찰 부자들만 쇼핑한다는 어떤 일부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현찰 부자가 그렇게 많을까요? 말 그대로. 현찰 부자가 지금 현찰만 쥐고 꼭 있었을까요? 어디다 투자한 분들도 대부분 많을 거고, 지금 새로운 매수세가 있어야 되는데 매수세가 없다 그러면 제가 그래서 내가 위험성을 얘기 드린 거예요. 호가창이 비어 있으면 위험한 게 매물을 내놔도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점화예요. 이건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상황이 생기는 상황이 그 점상의 반대말인데, 이런 위험성을 말씀드리면서 지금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건전한 조정을 받기를 원했던 게 나중에 지금 경제성장 그 전망률에 비해서 지나치게 상승을 했고 오버슈팅한 부분에 대해서 적정 가치로 다시 회귀하기를 바라면서 나중에 같이 건전하게 경제 성장 전망률과 같이 같이 가기를 그 같이 가야 안전한 안전한 그 투자가 될 수 있다고 그, 그 그런 그 바탕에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지금 오버슈팅에 대한 거품은 일정 부분 꺼져야지 당연히 건전한 상승이 될 수 있다면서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전부터 얘기 드린 것처럼 매매 수량이 적은 거의 위험성을 얘기 드린 게 아까 그런 뜻이에요. 최근에 사례를 보면은 그런 얘기가 그 일부 나오더라고요. 고가 아파트의 경우 아무래도 매수세를 줄여놨기 때문에 호가 낮춘 데가 그 호가를 낮춰도 지금 매수세가 붙지를 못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그, 그 뭐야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험 관리를 하라고 말씀드린 게 그 이야기예요. 봤을 때 호가창이 쭈루룩 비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우량주 투자하시는 분의 특징은 뭐냐면 예측 매도를 하지는 않아요. 예측 매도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꺾인 쌍봉을 다 확인하고 쓰리봉까지 확인해도 귀, 팔 기회는 주거든요. 보통 대형주, 우량주 투자할 때. 근데 아까 제가 그 반대로 말씀드린 코스닥의 테마주 차트 그 거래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보통 점, 점으로 막 점으로 다니는 것들. 그렇게 됐을 때는 증시 자체에서 눈을 띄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 매매량이 폭발하는 거 보면 팔아야 되는 거 같이. 팔아야 된다는 이유가 무슨 말이야? 다 쳐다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 똑같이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매매량에 솟구치면 거기서 같이 팔아줘야지 내가 팔 수 있을 그 상황이 되는 거지. 그 순간을 놓치면은 팔 기회를 놓치면 팔 기회를 주지 않는 게 급등주 차트예요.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이 위험성을 얘기 드린 건데, 일부 요새 최근에 급등한 지역에 점상할 때의 그 올라갈 때는 좋죠, 봤을 때. 근데 팔았을 때의 그 팔지, 팔아야 될 때 팔지 못했을 때, 그럴 때의 하락할 때 모습 같은 경우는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분명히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런 위험성을 말씀드린다는 걸 참고드리면서 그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 드릴게요. 지금 거품이 꺼져야 된다고 제가 위험성 리스크를 말씀드리는 거지, 장기적으로는 경제가 지금 올해도 그렇고 장, 그 내년도 그렇고 전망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거품 부분을 해소해야 된다는 일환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지, 저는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그 뭐 상승을 한다면 부동산은 같이 동반으로 당연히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저는 상승론자라고 말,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리스크 차원에서 이 말씀드린다는 점 그 꼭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